안녕하세요. 용화신당입니다.
네. 근데 저희가 지금 궁합을 하나 가져왔는데, 어, 네.
궁합? 여자분 성씨가 어떻게 돼요?
아, <laughs> 예, 바로요?
성씨만 알려줘요.
네. 아, 사주 알려드릴까요, 그냥? 전부 다.
네, 사주 알려주세요.
네. 일단은 남자분부터 말씀드릴까요? 여자분부터 말씀드릴까요?
뭐 편하신 대로.
아, 그럼 남자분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원 부부는 아니지?
어떤 거요?
부부는 아니잖아.
아, 예, 그냥 부부는 아니고 궁합이 어떨지만 궁금해서 부부는 아니에요.
궁합이? 이렇게 만나기도 어렵겠네.
아, 그래요?
임자생이라 7월은 25세면 뭐냐, 만인간 천인간 얼굴 내밀고 사는 사주 분명하고 본인 스스로가 본인 밖에 모르는 사주라 그러시고, 뭐냐 여자지만 치마 둘러 남자 아니겠나. 근데 하나부터 열까지 이 사람은 머리가 영악해서 자기 스스로가 모든 걸 만들어진 거야. 인조인간같이 보여.
아, 아,
하나부터 학벌이면 학식이고 모르는 건 없는 사람이고 학위 없는 박사라.
아,
천인간 많은 사람을 만나서 지금 이 사람은 유년이나 중년, 초년에는 자기 스스로가 높이 되려고 노력을 무척 한 사람이다. 뭐냐, 원래는 여자 사주지만, 여자라고 하지만 남자 사주라.
아, 그게 강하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럼 무척이나 강하고 겉으로 봐서도 남한테 지지 않는 성품이고 남한테 내세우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
오,
머리 끝에부터 발끝까지 자기 스스로 자기 관리는 철저한 사람이다. 말 많은 사람이고 지금은 만인간에 우러러 본다 하지만 본인밖에 생각하지 않아.
음.
큰 그릇은 못 된다. 그러셔.
아, 그래요? <laughs> 큰 그릇은 못 돼요. 그러니까 왜 그게 좀 본인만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자기 과시, 우월감, 약간 남자라면 독불장군 같은, 자기밖에 몰라.
아, 어,
자기 모든 사람이 자기 아래에 있어야 돼.
네.
고개 숙일지 모르는 성품이야.
어,
똑똑은 하고 영악은 하다.
아, 똑똑하고, 어.
근데 얼굴 내밀고 산다는데 이게 연예인은 아닌데 왜 연예인처럼 그러고 다니냐?
아, <laughs> 그래 보이세요?
뭔가 화려함? 아우라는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런 거 있어요.
사람들이 그거를 일단은 이 사람을 볼 때 그거를 자기를 되게 칭찬한다고 생각해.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우러러보는 그거를 굉장히.
어, 네네. 네네네. 어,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럼,
근데 만인간이 본다? 귀설이 너무 많아. 장난 아니네. 근데 개의치 않아.
어, 네.
개의치 않은 사주야.
음.
연예인 했으면 더 잘할 것 같다. 무슨 완전 무슨 각본 없는 연예인처럼 자기 스스로가 연예인인 줄 알아.
아, 그래요? 어, 본인 스스로가요?
스타 아닌 스타 의식이 있고.
어.
<laughs> 상위 1%야? 뭐야?
아, 이분이요? 아, 이분이 좀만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네.
되게 웃기다.
어, 그러면 이게 남자분은 좀 어때 보이세요?
남자분 고집은 세.
네. 아, 남자분도요?
이 사람도 그야말로 독불장군이야. 말이 법이야.
아, 네네.
자기 말이 법이고 자기중심적이고.
네네. 네.
이 사람도 고개 숙일지 몰라. 머리가 영리한 것 같지만 굉장히 단순한 사람인데 굉장히 이 사람도 만들어진 사람이야.
어,
되게 창살 없는 감옥 같은, 예, 이 사람은 뭐 관재가 아프셨다.
아, 관재가 있다고 보이세요? 어, 어, 예, 맞아요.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아, 그래.
어,
관재가 아프셨고 두 사람이 뭐 맞을까 안 맞을까? 무슨 궁합이야. 각각인데 이 사람은 자기 잘났다 그러고 이 사람은 지 잘났다 그러고 어떻게 보면은 거꾸로 이 사람은 남자 같고 이 사람은 여자 같아.
아, 그래요? 아, 아, 남자는 여자 같고 여자는 남자 같고.
그럼
어, 그러면은, 그럼 또 오히려 또 그럼 좋을 수도 있잖아요.
아이고 서로가 고개를 안 숙이는데 어떻게 합의되겠어?
아, 어,
손을 잡을래 잡을 수가 없지. 물과 기름이야.
아, 전혀 섞일 수가 없는.
섞일 수가 없어. 근데 연극을 잘하는 사람이니까 섞으려면 섞었겠지. 따로 국밥인데.
누가요? 아, 그 여자분이 연극을 잘해요.
그럼 이 사람, 이 남자 사주 이 사람도 굉장히 자기 입속을 위해서는 뭐든지 할 사람이야.
어, 아, 남자분도요.
그럼.
아, 그럼 은근 그러면 두 분이 비슷하네요.
그런 거는 비슷하지.
아,
근데 머리 굴리기 바빠갖고 대화가 되겠니? 서로 수박 겉핥기식으로 서로가 자기 할 말만 주장하겠지.
아, 서로의 수만 이렇게 계속 생각하고 있는 거네요.
그럼 잔머리 능하다 둘 다.
어, <laughs>
잔머리. 되게 이 사람도 이뤘다고 봐야 돼.
잃었다고요? 뭘 잃어요?
자기 이름을 내놨잖아.
어, 그렇죠, 그렇죠.
천이가 그래도 이 사람들은 그래 식솔이 많네.
어, 맞아요, 맞아요.
이 여자는 자기 편은 없어도 이 남자는 그래도 자기 편이 쭉 있어.
아, 남자분은요?
그럼 뒤에 자기 가족, 자기 식솔은 쭉 갖고 다녀.
어, 오,
응. 또 발 맞추는 사람이 주변에 많아.
어, 예.
근데 그런 면에서는 이 사람은 그래도 능력은 있는 거지.
어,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어, 네.
베풀기는 해. 그렇지만 자기 실속, 자기 속내를 다 내놓고 살지 않아.
음.
음,
아, 그러면 선생님, 그, 뭐, 이성적인 궁합은 뭐, 안 맞는다고 하시니까, 그러면 좀 이런, 사, 뭐, 사회적이나 일적인 궁합은 좀 어때요?
음. 일적인 거?
네.
그러게.
내가 볼 때는 아무리 일적인 거로 뭐 사회적인 거로 같이 뭐 사업을 한다? 예를 들면 뭐 같이 공모한다?
네.
누가 이 여자분이라도 뒤에 있지 않으려고 할 텐데.
아, 그러니까 남자분보다도 그러니까 자기가 먼저 앞에 서고 싶어하는.
그럼 그 지지 않는 성격이 있는데 같이 뭐를 공모해서 뭐 동업이나 뭐 이런 거 하려면 할 수 있겠지.
어,
그런데 도토리 키재기야. 네가 잘나니 내가 잘나니 그게 우선인 사람들인데 그게 가능할까?
그러면 분란이 일어날 수 있겠네요.
있지. 지금도 이미 분란적인 거로 보여.
아, 이렇게 했을 때, 어, 아,
두 사람이 봤을 때 너무 각각이야. 두 사람이 뭔가를 한다? 배가 산으로 가게 생겼어.
<laughs> 어, 그래요.
음.
아, 그러면은 뭔가 같이 뭔가 일을 하거나,
한 가지는 딱 맞다. 두 사람 다 지금 많은 사람한테 얼굴 내밀고 살고, 이 사람은 자기가 갑진생 이 사람은 그래도 선함없이 나랏밥을 먹기는 먹어야 되거든.
아, 남자분, 아,
남자분. 아니면 경찰 공무원이라든지 어쨌든 뭔가 우두머리가 돼야 돼.
네. 아, 약간 관직이나 이런 것들 말씀하시는
앞서서. 그렇지. 그러게 있는 사람이니까 나라밥을 먹는다 하더라도 이 사람하고 이 사람 길이 다른걸?
거예요. 아, 이 여자분이랑 남자분은 길은 달라요.
음. 평행성이 이루지 못해요.
평행선을 이루지 못한다.
음.
어, 아, 그렇구나.
이 사람은 자기를 위해서 운전을 하다가 서행을 해야 되잖아. 같은 길을. 큰 대로변을 간다 그러면 이 사람은 자기를 위해서는 계속 어느 쪽으로 빠져나갈까라고 준비해 놓고 사는 사람.
계획적으로 탁탁.
계획적으로.
네.
뭔가 말을 해도 이기지 못하지.
아,
근데 이 사람은 겉에 화려하면서 자기 우월감을 갖고 있고 똑똑은 하지만 질 수도 있어. 이 사람한테.
아, 질 수 있다고요?
음.
어,
그 정도로 이 사람이 고집스럽게 나가. 딱 칼을 뽑으면, 남자지만 칼을 뽑으면 절대 굽히지 않아.
어.
그런 성품을 가졌단 말이야.
아, 그럼 두 분은 그냥 성향, 그러니까 그런 본인의 일에 대한 것들은 고집이 강하고, 강하신데, 다른 성향들은 조금 다른 거네요.
응? 그치.
어, 그러면은 여자분은 좀 뭘 할 것 같은 사람일까요? 뭐, 아까 저 남자분은 뭐 관직이나 뭐, 나랏밥이라고 하셨어요.
이 자리에 오기까지 무척이나 어렵고 힘들었다 그래.
아, 여자분이요?
이 자리에 오기까지, 이 자리까지.
지금 가지고 있는, 음,
그래도 보면 뭐 큰 자리에 앉아 있는 것처럼 아우라는 보여. 근데 그 자리까지 오기는 모든 걸 많은 걸 포기해야 되고 많은 사람을 밟고 올라가야 돼.
음,
거쳐 거쳐 계단을 올라서도 사람을 올라서도 거쳐 거쳐 가야 되거든.
음, 음, 음.
그러니 이 사람이 옳은 가정 갖고 살아갔거나 옳은 공부했다고 자랑하지 못하고 또 주변 환경적으로도 외롭고 힘든 세월을 겪었다.
아,
그거 하나는 불쌍하고 안타깝네.
그러니까 어렵게 올라온 자리라는 거죠?
근데 이 자리 얼마나 지킬 수 있겠어? 얼마나 누릴 수 있을까?
잘 못 지키나요?
길어야 2, 3년이네.
아, 그럼 그 2, 3년 내에는 그 여자분이 좀 잘 할까요? 그 자리를?
자리를 지킨다고 나름 열심히 지켜서 주변을 뭐 만들어간다 하지만 지금은 이 사람이 그래도 어쨌든 윗자리에 있는 거로 보이니까 편은 들어주겠지만 글쎄 굉장히 근데 모든 사업적인 면을 나중에는 하려고 그러는 거야? 뭐야, 왜 이렇게 화려해?
아, 이거는 뭐, 아, 연예인이요?
연예인 하면 딱 좋겠다.
그러니까 뭔가 보여주는 것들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런 것만 되게 중요해 지금.
어, 근데 선생님, 그, 아까 뭐 다시, 잠깐 다시 말씀, 그 여쭤보면은, 어쨌든 이 두 분이 어떤 능력적인 것들은 어느 정도 있다고, 예, 네네,
각각 능력은 가졌죠. 노력은 많이 한 것 같아 보여. 그리고 갑진생 이분도 굉장히 나름 어려운 시절 겪으면서 이 자리에 온 거로 보이는데 워낙에 자기 가진 성품, 천성은 바뀌지 않는 거야. 베푸는 성격은 뭐 아주 없다고 볼 수는 없지만 모든 걸 뭐 칼치기, 뭐 주변 정리를 좀 시끄럽기만 하고 지금은 모든 걸 안고 가고 차라리 인정하고 좀 갔으면 좋겠어.
네, 아, 네네.
그러면 좀 조용할 텐데 지금은 이 사람은 어쨌든 뭐 드는 삼재에 뭐 들었다고 다 삼재라고 나쁘진 않아. 그래도 삼재에 들어가면서 이 사람이 귀설에 입설에 관재를 끌고 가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올 내년은 어렵다. 올해는 잘 넘기고 가야 내년에는 나가는 삼재는 그래도 조금 안정을 찾는다.
음,
근데 이 사람은 관재가 아프셨어. 내가 볼 땐.
아, 그러면 그,
욕을 너무 많이 먹고 산다.
아, 지금 그래 보이세요? 그럼 어떨까요? 앞으로는 좀?
앞으로 어떤 자리를 멀리 미래를 보고 그 사람은 큰 그림을 그렸던 것 같은데 크게 올라가지 못해.
아, 앞으로는.
큰 그릇은 못 되거든.
음, 네, 알겠습니다. 이분, 아, 너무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누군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남자분은 아, 연예인 아니고 남자분은 그 정치인이시고, 네, 이재명 의원님, 네, 민주당이시고,
누구야? 연예인이야? 아, 정치인이야. 아, 진짜? 어떡하냐? <laughs> 난 정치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네, 그 여자분은 지금 영부인이세요. 김건희 여사.
아, 진짜? 웬열?
제가 왜냐면은 요 두 분이 너무 사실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말이 좀 맞는 부분이 많아서 그러니까 이 두 분이 좀 직성이 좀 강하신 것 같아서 제가 봐도 이 두 분이 만일 좀 같은 편에 좀 속해 있었으면은 어떤 좀 효과를 발휘하거나 서로 좀 도움을 줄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그냥 들어봐서 이렇게 한번 궁합적인 걸로 그냥 접근을 해봤어요.
아, 심하다. <laughs> 너무했다.
네.
그냥 그 뭐 당연히 지금은 뭐 다른 결이시니까 근데 그냥 궁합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봤는데
아, 그랬구나.
근데 선생님 보시기에는 완전히
완전, 힘들다. 뭐, 아이고, 할아버지 영부인이셨대요.
음, 음.
<laughs> 어떡하면 좋아.
근데 뭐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남자분 일단 말씀을 좀 해주시면은 남자분은 아까 좀 더 보충 설명을 좀 해주시면
이분은 일단 너무 많은 일들이 정말 눈에 보이는 것도 부정하고 계시고, 그리고 인정할 부분 너무나 인정 안 하시기 때문에 그래도 뭐 나라밥을 드시면 그동안 많은 일들을 해오셨겠지만 지금은 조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인정할 거 인정하시고 또 그랬으면 좋겠어.
음,
그래야지 그래도 어쨌든 나란 일을 하시는 분들인데 잘못하려고 자기 입속만 차리진 않으셨을 거라고 믿고 싶고, 많은 분들이 또 이재명 씨 하면 그렇지만 지금 너무 실망한 부분이 너무 많고,
음, 그렇죠. 네, 그렇죠. 뭐 그쵸, 뭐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좀 시끄럽기도 하고 그런데 지금은 내가 봐서는 관재가 너무 앞을 쓰셔서 조심하셔야 되겠다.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또 영부인께서는 근데 사실 좋은 말이 별로 없었어요, <laughs> 선생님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게. 근데
예.
생년월일 이 사주로 보면 굉장히 이분도 똑똑하고 나름 열심히 자기를 만들어간 그런 케이스야.
어,
또 만든다고 내가 공부한다고 내가 공부한 거로 또 이루기는 사실 쉽지 않잖아.
그렇죠.
이런 사주면 또 많은 사람 앞에 얼굴 내밀고 이름 걸고 사는 사주는 맞아.
예. 음,
근데 영부인이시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그래도 지금으로서는 뭐 내 눈에 보이는 거 외모, 화려함 이런 것만 보여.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더 신경 쓰시는 분.
그런 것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고 사업적인 부분 뭐 이런 것도 내외적인 거.
지금. 아,
근데 이상하게 자꾸 귀설이 자꾸 따르고 잘못하면 올해는 망신수.
네.
두 분 다 3대잖아. 근데 망신수 이런 것도 보이기 때문에 조금 자중하실 건 좀 자중하셔야 되겠다. 국모잖아 사실. 그렇잖아.
그렇죠.
그랬으면 두 분 다 건강하시길, 좋은 일이 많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